장홍선 님과 산을 함께 뛰며 인연을 맺어온 후배입니다. 신랑과 함께 산 뛰는 모임을 하고 있고 신랑이 모임의 이름을 짓기로 했습니다. 신랑 장홍선 님과 신부 허미숙 여사께서 처음 만남을 가진 바로 그 다음날, 그날도 홍선이 형과 산 달리기를 마치고 아차산에서 손두부를 먹었는데요. 그날의 홍선이 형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평소에도 웃는 상에 환한 건치 미소를 뽐내는 홍선이 형이지만 그날따라 홍선이 형의 건치 미소는 막 피어난 꽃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신부를 만났다면서 전하는 생기와 설렘 가득한 그날의 건치 미소가 잊혀지지 않습니다. 홍선이 형은 손두부를 다 먹기도 전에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신부에게 달려갔습니다. 그렇게 달려나간 신랑은 신부와 함께 이 자리까지 다 오늘의 결혼식을 맞았습니다. 몹시 기쁜 날입니다. 제가 아는 홍선이 형을 슬쩍 말씀드리려 합니다. 우리가 아는 신랑 장홍선님의 면면이 제각각이기 때문입니다. 공자 논어에 인자요산이란 말이 있습니다. 인자는 어진 사람이란 뜻이고 요산은 산을 좋아한다라는 말입니다. 마음이 어질고 너그러운 사람은 그 두터움이 마치 산과 같아서 자기와 비슷한 산을 자연스럽게 좋아하고야 만다는 뜻입니다. 산사나이 홍선이 형의 자기소개서 같은 말입니다. 신랑 장홍선님은 암벽과 빙벽을 타는 클라이머이고 산달리기 대회가 열리면 50km든 100km든 거뜬히 완주하는 것을 넘어서 상까지 받는 능력자입니다. 풀코스 마라톤을 3시간 안에 완주하는 서브3 러너이기도 하면서 브랜드에서 후원을 받을 만큼 많은 사람들의 롤모델이자 선망의 대상입니다. 지난 겨울 혹독한 한파가 들이닥친 날 반바지를 입고 산을 뛰러 등장한 홍선이 형은 영하 2도까지는 반바지 착용이 불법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북한산 정상 백운대에 살을 에는 칼바람에 얼음 기둥이 될 것 같아서 형 안 춥냐고 물으니까 그래? 난 괜찮은데? 하고 태연하게 답하면서 너무나도 괜찮았던 신랑입니다. 보통 사람은 아닙니다. 네, 이런 홍선이 형이 결혼합니다. 혼자일 때가 얼마나 편하고 아늑하고 달콤한지를 너무도 잘 아는 그가 둘이 함께하기로 결단했습니다. 이 길은 어떤 이들에게는 가시밭길일지도 모릅니다. 부부가 되어 가는 길은 상류의 모난돌이 굴러가며 부딪히고 둥그러지면서 하류로 가는 것인 줄 알았는데 막상 살아보니 상류에만 계속 머물면서 서로에게 상처만 주는 것 같다는 증언들이 넘쳐나기 때문입니다. 각자 살던 둘이 함께 살아가는 일은 서로를 견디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노력해야 하는 고난의 얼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간단한 질문이 떠오릅니다. 왜 그렇게까지 서로 견디며 노력해야 할까요?
그 답 또한 간단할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그 어떤 고난보다 훨씬 크고 귀하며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기꺼이 그렇게 해야만 서로가 서로에게 세상 제일 가깝고 세상 가장 좋은 베프가 되어줄 수 있기 때문 같습니다. 고통을 감내하면서도 지속하고 밀고 나가는 그 과정이야말로 가장 큰 환희를 선사하는 가장 좋은 것임을 누구보다 잘 아는 지구력의 사나이 홍선이 형이기에, 통증 내성이 높아서 언제라도 난 괜찮은데? 라고 태연하게 답할 홍선이 형이기에 신부 곁에 우뚝 선 두텁고 굳건한 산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여기 있는 모두와 함께 지지하고 응원합니다. 두 분 결혼 축하드립니다.